일단 그렇게 키워지면 절대 안 돼요.
창문을 열 수 없을 정도로 막 그 구토날 정도로 그렇게 심하죠.
다닥다닥 붙어있는 좁은 우리에서 사육되는 수백 마리 개들. 오물로 뒤범벅된 우리 안에서 정체 모를 음식을 먹으며 생활하고 있었는데요.
이거는 식용용으로 가는 게 아니고 애완견으로 이제 키우는 거예요.
더욱이 이 개들은 모두 애완견이란 사실. 보호받아야 할 애완견들이 추위와 질병에 그대로 노출된 채 고통받기 일수. 허술한 관리로 인해 죽어가는 개들도 수십 마리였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이래 나눴다가 이제 우리는 뭐 우리 밭이 있으니까 밭에다가 갖다가 묻어버려.
법의 사각지대에서 방치되고 있는 애완견 사육장. 생지옥을 방불케 했던 애완견 사육장의 두 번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애완견 사육장의 참혹했던 실상과 재발을 막기 위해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었던 제작진. 당시 현장에 동행했던 동물협회 관계자와 함께 해당 사육장을 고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전에 애완견 사육장 그 환경 실태를 우리가 점검을 해서 이거를 그 관할 시청에다가 이 접수한 서류입니다.
고발장에는 당시 처참했던 애완견 사육장의 실태와 함께 현장에서 적발한 사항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어서 문제를 제기하기 위해 관할 경찰서를 직접 찾아 나섰는데요. 담당 경찰 관계자를 만나 비위생적인 사육장과 당시 참혹했던 현장 상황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그 동물학대 그 부분에 동물보호법 그 부분에도 한번 검토해서 동물보호법이나 그 하천 개발 제한구역 법, 또 뭐 하천보호법, 또 국유재산법 저희들이 관련 그 위반 부분에 대해 행위에 대해서 각 위반 여부에 검토해서 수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조금 더 정확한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 현장을 재점검하기로 결정. 경찰 관계자들과 함께 개 사육장을 다시 찾아갔는데요.
저희들이 방송을 청취하고 난 뒤에 그날 저녁에 바로 우리 그 단속팀들하고 현장에 바로 갔습니다. 가보니까 저희들도 그 내용을 보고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보니까 뭐 개에 대한 학대도 있지만은 그 분묘 처리가 이 식수하고 직결 연계된 하천으로 바로 방류되는 것을 확인했고, 또 그 부지가 또 철도 부지이고 사유지는 그 일부분만 있었는데 그 부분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위법 사항에 대해서 일단 관련자를 그날 데려와가지고 1차 진술 조사를 했고,
개 사육장에는 시청 경찰 관계자들이 모여 합동 조사에 나섰습니다.
여전히 발 디딜 곳 없이 오물로 가득 찬 사육장 내부. 개들의 분뇨가 인근 밭에 무단 투기돼 있는 현장을 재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매설한 지가 언제부터 이랬어요?
매설한 지는 3, 4년째
3, 4년요? 3, 4년에 개 배설물 지금 500마리 개 배설량을 여기 전부 다 묻은 거잖아요.
우리 안 역시 분뇨가 그대로 쌓여 있었는데요. 오랜 세월 치워지지 않은 오물들이 사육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원래 이렇게 개 사육한 분묘 정화 처리 시설이 있어야 되잖아요.
있어야 된다는 게 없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왜 가축 분묘에 관한 법률에
아, 개는 또 그게 안 돼 있습니다.
소건 닭이건 다 분뇨 시설은 다 해야죠.
가축으로 규정이 돼 있는데.
가축에는 포함이 안 돼.
몰랐어요.
되더라도 분뇨 시설은 다 해야죠.
예, 모르니까는.
그거는 몰라시고 이런.
예, 몰랐어요.
5년 가까이 사육장을 운영하는 동안 수백 마리의 분뇨를 매설 또는 하수구에 무단 방출하고 있었는데요. 가축 분뇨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면적이 60제곱미터 이상일 경우 배출시설을 설치, 신고를 해야 합니다.
가축분뇨 배출시설 신고를 안 하셨고요. 그 가축분뇨가 지금 인근 하천으로 유입하고 있는 걸 지금 확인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저희가 이제 사법 처리하는 걸로 조치를 해야 되겠죠.
무엇보다 많은 사람에게 충격을 준 수십 마리의 개 사체. 당시 이유도 모른 채 죽음을 맞은 개들이 아무렇게나 방치돼 있었는데요. 다시 찾은 현장, 개 사체는 어떻게 됐을까요? 사체 무더기가 깨끗이 처리됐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사육장 한켠에 마련된 냉동창고. 냉동창고 문을 열고 안을 확인하자 이곳에서 그때 그 수십 마리의 사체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개 사체는 처리되지 않은 채 아무렇게나 방치돼 있었습니다. 폐기물에는 동물 사체도 포함돼 폐기물 관리법에 의해 처리해야 하는데요.
일반 이렇게 쓰레기처럼 저희 처리를 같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일반 이제 허가받는 시설을 소각 시설이나 그런데 이제 거기서 별도로 처리를 해야 되고요. 매립을 이렇게 매립을 하는 건 안 되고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지역은 개발 제한 구역으로 지정된 곳인데요. 이곳에서 불법으로 가건물을 짓고 애완견 사육장을 운영했던 사육장 주인. 개발 제한 구역에서의 불법 건축물 역시 처벌 대상이 됩니다. 시청과 경찰 관계자가 함께 현장 곳곳을 돌아보며 위법 행위에 대한 철저한 합동조사를 펼쳤는데요.
그 결과 해당 애완견 사육장에서 다음과 같은 위반 혐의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법 위반 항목만 해도 한 5가지 정도 법 위반이 있습니다. 수사를 해서 당연히 어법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점검 이후 구체적인 문제점들을 확인한 경찰 관계자. 결국 5년 가까이 불법으로 애완견 사육장을 운영한 사육장 주인은 경찰서로 연행돼 위법 사항에 대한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사람은 또 이 모든 동물을 보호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또한 강아지도 좋은 환경에서 자라야 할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강아지들을 사육할 때 조금 관심을 가지고 좀 좋은 환경에서 사육을 하면 좋겠습니다.
허술한 법망 아래 불법으로 사육된 수백 마리의 애완견들은 이유도 모른 채 오랜 세월 고통받아야 했는데요. 다시는 같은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철저한 관리와 감독이 이어지길 바랍니다.